자, 일단은 헬기를 타고 이동을 했고 이 외에 모든 육로 이동은 이 전용 차량인 비스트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까 앞부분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강 대변인님, 미국의 아까 에어포스 원이 비행기, 마린원이 헬기, 그리고 육로에서는 비스트.
네.
유명하죠?
그렇죠. 아까 김해공항에 한 1시간 전이죠. 11시 40분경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내렸을 때 그 앞에는 결국 경주까지 타고 간 마린원 헬기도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더 비스트, 이 차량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마린원으로 경주까지 이동을 했고 조금 아까 보신 것처럼 보문단지에 헬기가 내린 뒤에는 더 비스트, 이 차량을 타고 행사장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차는요, 한 대가 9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9톤이요.
예, 차량이 9톤까지 가게 된 거는 장갑판 그리고 방탄 유리 이런 것들을 다 설치해놨다고 하는데 단순한 총격을 넘어서서 어떤 폭발물이 있어도 여기에 대해서 모두 방어할 수 있는 이런 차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안에는 혹시라도 모를 화생방 테러에 대비를 해서 독립형 산소 공급 장치도 있고 그리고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혈액형 여기에 맞춘 수혈팩도 냉장고에 들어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물론 우리 정부에서도 지금 경북 지역 전체를 가포 비상을 내리고 완전히 진공 상태로 만들어놨지만 미국 측에서도 한국에서 제공하는 의전 차량이 아닌 본인들의 차량으로서 본인 자국 원수에 대해서 최대한의 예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일단 CEO 서밋 특별 연설이 끝나면 곧장 이어지는 이재명 대통령과의 오찬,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과 함께 이어질 무역 협상, 우리로서는 가장 중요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실무진에서 조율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변수이냐, 아니면 실무진에서 이견이 팽팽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top-down 방식으로 극적인 합의를 이끌어낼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경우의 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즉흥적인 성격이 우리에게 독이 될 수도 있지만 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견이 되는 부분을 트럼프 대통령의 기분이 좋아서 갑자기 또 받아들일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게만 된다면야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 우리한테 만들어진다고 봐야겠죠.
좋죠. 네.
이제 트럼프 대통령 알다시피 이제 top-down 방식의 정상과 정상 간의 만남에서 소위 말해서 통큰 합의, 타결을 짓는 걸 또 선호하는 지도자로 알려져 있죠. 그런 사례도 네, 결정권이 있으니까요.
결정권이 있으니까요, 본인한테.
근데 지금 상황을 본다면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뭐 앞서 말씀드렸던 에어포스 원에서 얘기했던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안은 제시를 했다라는 게 이제 미국 정부의 기본 입장인 거고, 이걸 이제 한국 정부가 받아들이냐 마냐의 지금 구도로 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국익 중심의 협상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직간접적으로 피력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한미 정상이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앞서 이루어졌던 미일 정상에서 어떻게 보면 5,500억 달러 대미 투자에 대한 사실상 확정 짓는 합의 이행서에까지 서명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식의 포괄적인 협상 타결안이 나오기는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네. 네.
결국 우리는 일본과 같이 5,500억 달러 그냥 투자할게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정해놓고서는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우리 상황에 맞춰서 세부적인 협상 하나하나씩 다 따져가면서 미국 측과 조율을 해 나가야 되는 협상 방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리적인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런 상황을 보자면 협상 장기화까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차 한미 관세 협상 때도 순서로 봤을 때 일본을 먼저 했어요. 그때 결론이 먼저 났고 우리가 일본의 이 협상 내용을 결과를 보면서 많이 참조를 하고 비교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본을 먼저 방문하고 지금 우리나라에 왔다 말입니다.
불편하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5,500억 달러 어떻게 투자 이행하겠다라는 합의문에도 서명을 했고, 어떤 식으로 이제 투자할 것이다라는 팩트 시트도 나왔고, 여기 이제 우리한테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직접 투자는 어느 정도 할 것인지 뭐 이런 세부적인 방안들까지 아마 포함이 돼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최초에 우리랑 협상을 진행할 때도 일본과 맺은 합의안을 내보이면서 일본이 우리와 이렇게 합의를 했는데 한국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식으로 우리에게 압박을 가했기 때문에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하기 전에 미일 정상회담에서 어쨌든 대미 투자에 대한 합의를 짓고 온 거는 우리한테는 더 큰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일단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의 대표 예가 희토류 광물 전쟁이었고요. 또 한 가지 언급이 되는 게 펜타닐 관세 얘기가 또 미중 협상에서 중요한 이슈였어요. 근데 이 펜타닐 협상이라는 것, 우리 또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게 뭐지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단순히 무역 문제가 아니라 안보나 치안 문제하고도 직결되는 이슈라고요. 좀 설명을 부탁드릴까요?
예, 펜타닐은 일종의 그 마약성 원료로 사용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국이 사실 가장 큰 국내 질서나 뭐 치안 측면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뭐 미국 내부에 있는 국민도 그렇지만 해외에서 이주해 오는 이민자들이 이러한 약품을 이용해 흡입하게 되고 그것들이 전체적으로 미국의 사회적 안정도를 해치는 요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질서만 해치는 것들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미국이 그 국가의 질서가 어그러지는 그 요인의 한 역할을 하고 있어서 이런 약품을 이제 어디서 오는가를 찾아보니까 대부분 중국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죠.
네. 네. 어허.
중국에서 직접 미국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중국에서 캐나다나 멕시코로 거쳐서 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는 것들이 미국 입장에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 과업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이런 그 약품의 도입은 중국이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서 중국도 그런 약품들이 미국으로 가지 않도록 역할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중국은 이거에 대해서 뚜렷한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 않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미국과 중국과의 관세 협상 부분에서도 이런 펜타닐 같은 문제도 그 협상을 중국 입장에서는 자기들한테 조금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한 하나의 소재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뭐 이 나라의 운명이 달렸다고 해도 될 만큼 이번 한미 무역 협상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물론 국내 정치인들 사이에서는 최근까지 굉장히 극한의 대립을 이어갔고요. 정쟁이 굉장히 심화가 됐습니다만 이런 국가의 운명이 달린 문제에 있어서는 여야가 할 것 없이 또 응원할 건 응원하고 한 목소리를 내야 할 그럴 때가 아니겠습니까? 에이펙 정상회담이 진행되는 동안에 좀 모두 침묵합시다 라고 했다가 15분 만에 큰 소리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정치권 분위기 어떻습니까? 오늘은 또 조용하네요.
일단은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이번 주를 에이펙도 있고 하니까 무정쟁 주간으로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정청래 대표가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같은 취지의 발언을 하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뭐 부동산 문제뿐만이 아니라 또 김용민 의원이 민주당 내에서 당론은 아니라고 합니다만 재판중지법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저희 국민의 입장에서는 반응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주제인데 오히려 정청래 대표가 당내를 모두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잡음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미 이제 정상회담이 조금 있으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결국에 저희 국민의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재명 대통령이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은 저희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같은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것은 지난 8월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 과정에서도 왜 합의문이 없는 것이냐 하는 국민들의 의구심에 그때 대통령실에서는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완벽했기 때문이다라고 대통령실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 이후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대통령 스스로가 기자회견 과정에서 이미 발언을 하신 부분들이 있고 이러한 과정에서 앞으로도 이게 쉽지 않은 것 아니냐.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는 잘 돼간다라고 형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은 그렇지 않은 것 같다라는 국민들의 불안이 가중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계속 대통령실에서는 이번 에이펙 기간을 마치 마지노선처럼 이야기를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지난번 8월 한미 정상회담 이전에도 한미 의원연맹에서 먼저 미국을 방문을 했었거든요. 그때 저희 당 나경원 의원이라든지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미국에 가서 고위층과 접촉을 하면서 다각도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만약에 이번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였을 때 저는 대통령실과 여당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책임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국민들께 소상하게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발언을 해주는 부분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야당에서도 당연히 도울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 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 간의 협상 과정이라는 것은 전부 다 공개될 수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죠.
네.
보안상의 이유도 있고 서로의 이 입장을 공개하는 것을 상대국이 꺼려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협상 과정을 100% 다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야당도 여당이 이 미국과의 협상에 있어서 최대한 국익 중심으로 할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뭔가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는 믿음, 이런 것들을 줘야 됩니다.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 전까지는 뭔가 야당의 입장에서, 야당은 당연히 건전하게 여당을 비판을 하는 역할을 해야겠죠. 그런데 건전한 역할을 한다기보다는 계속해서 뭔가 두려움, 뭔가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쪽으로 뭔가 야당의 입장을 해온 것이 아니냐라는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네.
합의문이 없었다라는 비판을 계속 하시는데 합의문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또 관세 협상에 있어서 세부적 협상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뭔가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뭔가 못을 박아버렸으면 관세 협상 세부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그때 다 뭔가 어떻게 보면 다 이룰 수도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정부 임기 지금 이제 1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1년 남은 3년 동안도 아마 계속 뉴 노멀의 시대가 올 겁니다. 합의문이 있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그걸 번복하고 다시 무효화시킬 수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실상 이번 관세 협상 마무리된다 하더라도 저희 한국의 입장에서는 트럼프 정부 내내 남은 임기 내내 계속해서 협상을 해야 된다는 그 자세로 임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기간만큼이라도 야당이 좀 원보이스를 낼 수 있는, 저희를 비판할 게 아니라 지금 이 기간만큼은 좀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미국을 좀 지적을 하고 그런 것들을 갖고 우리는 또 지렛대 삼아서 협상에서 지금 야당 그리고 국내 여론도 그렇게 좋지 않다.
네. 네.
아까 앵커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농민들의 이런 시위하는 현장, 이런 사진 이런 걸로 또 협상 카드로 쓸 수 있는 것처럼 지금 국내 여론이 미국을 향한 이런 무리한 요구에 대해서 좋지 않다는 것도 좀 이해해달라.
네.
이것도 좀 반영해달라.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야당이 좀 그런 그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전략을 좀 전략적인 발언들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정치권도 좀 이런 상황에서는 함께 힘을 합쳐서 응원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여쭤봤고요. 지금 화면을 두 가지를 분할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아까 김해공항에 막 도착해서 트랩을 내려왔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이고요. 왼쪽에 보시는 모습은 이 시간 현재 지금 CEO 서밋이 열리고 있는 현장 예술의 전당, 경주 예술의 전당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저 단상에 이 1시간 늦게 도착한 트럼프 대통령, 이제 곧 이 연단에 서서 서밋 특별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오전에 이미 이재명 대통령은 특별 연설을 마쳤고요. 지금 뒤에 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과 함께 연설자 소개하는 멘트가 공개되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 일단 에이펙 정상회담 같은 행사를 하게 되면 CEO 서밋, 특히 이 경제 관련한 이 대표단이 모여서 저렇게 사전 행사를 합니다.
네.
개막식 같은 의미라고 하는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기업인 출신이고요. 의미가 남다를 것 같아요. 오늘 이 서밋 특별 연설에서는 어떤 점이 강조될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원래 그 에이펙의 출범 1989년 그때 12개 회원국으로 출범했었을 때에 내걸었던 기치, 출범의 목적들을 보면 다자간 자유무역 추진한다.
자유무역. 네.
그리고 회원국 간의 뭐 무역과 관련된 규제 철폐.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목적으로 출범을 한 기구였고, 뭐 예를 들어서 에이펙 역사를 쭉 돌이켜 보면 좀 의미 있는 선언이 이루어졌던 게 1994년 인도네시아 당시 이제 보고르 정상회의 때 보고르 선언이라고 하는데, 그때 조금 더 에이펙 회원국들 간의 어떤 자유무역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 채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CEO 서밋에서 이제 어떤 메시지를 낼까가 주목이 되는데, 아마도 자유무역과는 전혀 다른 <laughs> 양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이 반영된 그런 메시지를 내놓지 않을까.
그렇죠. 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얘기 중에 자유무역이 아니고요, 공정무역을 강조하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었어요.
아하.
근데 이제 그 공정이라는 거는 미국 입장에서 공정하다라는 무역이 무엇인가라는 이야기를 하겠죠.
네. 자.
아마 CEO 서밋에서도 보통 본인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니까 <laughs> 에이펙 정상회의 어떤 취지나 그런 것과 상관없이 그런 미국 입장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네.
사실 유엔 당시 총회 때도 네, 그 연설도 사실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싶었던 말을 그냥 한 연설로 평가가 되죠.
네. 네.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정부 때 FTA라는 문제로 정말 우리나라 온 국민들이 속앓이를 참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FTA, 한마디로 자유무역 협정입니다. 자유무역을 통해서 전 세계적인 최강, 최부유, 최고 부유한 나라가 된 미국, 이제는 또 어느 순간 자유무역보다는 공정무역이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또다시 미국 스스로의 최고의 부를 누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하루 늦게 이제 우리나라를 방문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다음 해에 에이펙 정상회의 이제 개최국, 의장국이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저는 관심은 트럼프 대통령이 CEO 서밋이나 뭐 한국에 있는 동안 내는 메시지, 그리고 시진핑 주석이 와서 내는 메시지가 아마 굉장히 결이 다를 것 같아요.
네. 아하. 그렇겠죠.
아까 공정무역 말씀하셨으니까 아마도 예상컨대 시진핑 주석은 자유로운 자유무역, 국제질서, 네, 무역 질서를 아마 강조하는 전혀 다른 상반된 메시지를 낼 것으로 봅니다.
네. 그렇죠. 네.
이것도 상당히 이번 정상회의를 보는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지금 중국 입장에서는 세를 더 확장하고 더 자유롭고 더 다방면의 무역을 통해서 국가의 부를 축적하고 싶어 할 테고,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외치는 공정무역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서 미국의 부에 집중을 또 하려고 할 테고요. 그 대립 사이에 껴있는 우리나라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상당히 밀접하게 얽혀있는 우리나라, 안보와 외교적으로는 또 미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나라, 그리고 또 지정학적 위치는 또 무시할 수 없는 열강들에 둘러싸여 있죠. 자, 북한과의 안보 문제까지 이번 이 경주 에이펙은 정말 종합적인 그런 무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제 문제, 자유무역 이런 문제로 시작된 출범한 에이펙 정상회의지만 지금 오늘 벌어지고 있는 이 경주 에이펙 회의는 경제, 안보, 정말 세계 국가들의 먹고 살 문제가 아예 첨예하게 대립하는 자리가 됐어요.
그렇죠. 미중 패권 경쟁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장이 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는 우리 대한민국을 당일로 방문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시진핑과 한국에서 만난다라는 것이 발표가 되면서 결국 1박 2일 형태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 시진핑과 한국에서 만난다라고 했을 때는 또 화해 모드가 있는 듯 하다가 이게 날짜가 가까울수록 또 서로 간에 어떤 날선 이야기들이
네.
마무리해 주시죠.
예, 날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에이펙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역할도 중요하겠습니다만 미국과 중국 그리고 더불어서 북한과의 관계가 어떻게 설정될 것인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